이강산의 마을 무술대회. 황금빛 가을 햇살이 조선 시대 산골 마을을 비추는 오후, 해마다 열리는 추수감사 무술대회가 마을 광장에 펼쳐졌다. 열다섯 살 장난꾸러기 이강산은 자신의 택견 실력을 마을 사람들에게 보여줄 절호의 기회를 맞았다. 드넓은 마당에는 오색 깃발이 펄럭이고 북소리와 장구소리가 울려 퍼졌다. 한 장, 첫 번째 도전자, 산비둘기 박도령. 다음 시합은 이강산과 박도령의 대결이옵니다. 마을 촌장이 외치자 사람들의 환호성이 터져나왔다. 이강산은 지난 밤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다. 열일곱 살의 박도령은 산비둘기라는 별명으로 불릴 만큼 빠르고 날렵한 것으로 소문난 상대였다. 하지만 강산은 자신만의 비기를 준비해왔다. 둘이 서로 마주보고 예를 갖추자 촌장이 외쳤다. 시작! 박도령이 먼저 움직였다. 바람처럼 빠르게 강산의 주변을 돌며 틈을 노렸다. 강산은 침착하게 자세를 낮추고 기다렸다. 도령이 왼쪽에서 접근하는 순간 강산은 활개짓을 시작했다. 마치 새가 날갯짓하는 것처럼 팔을 크게 휘저으며 상대를 견제했다. 도령이 잠시 당황하며 뒤로 물러나는 찰나 강산은 순식간에 몸을 낮추고 도령의 다리를 향해 두름치기를 시도했다. 덩기덕, 쿵 더러러. 강산은 마음속으로 자진모리 장단을 외치며 몸에 리듬을 불어넣었다. 도령의 다리를 잡아 휘둘렀지만 도령은 재빨리 몸을 틀어 빠져나갔다. 역시 산비둘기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게 아니구나, 강산이 속으로 생각했다. 도령은 재빨리 반격에 나섰다. 강산의 얼굴을 향해 발차기를 날렸지만 강산은 허리를 뒤로 젖혀 간신히 피했다. 도령의 발이 스쳐 지나가는 바람에 강산의 머리카락이 흩날렸다. 관중들이 숨을 죽였다. 강산은 잠시 거리를 두고 상대를 살폈다. 도령이 다시 빠르게 접근해오자 갑자기 발로 땅을 강하게 차 흙뿌리기를 시전했다. 으아! 예상치 못한 흙먼지에 도령이 잠시 눈을 감았다. 그 틈을 놓치지 않고 강산은 빠르게 박발따귀를 시전했다. 발등 바깥쪽으로 도령의 뺨을 살짝 스치듯 가격했다. 점수, 촌장이 외쳤다. 도령은 얼굴을 붉히며 더욱 공격적으로 나왔다. 연달아 발차기를 시도했지만 강산은 택견 특유의 유연한 몸놀림으로 모두 피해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직감한 강산은 승부수를 던졌다. 도령이 다시 접근해오자 강산은 갑자기 겨차기 상단 얼굴 기술을 구사했다. 몸을 옆으로 틀고 한쪽 다리를 들어 올려 무릎을 굽힌 후 허리 회전과 함께 발을 쭉 뻗어 발날로 도령의 얼굴을 향해 날렸다.
도령은 간신히 뒤로 물러났지만 강산의 발이 도령의 이마를 스쳐 지나갔다. 균형을 잃은 도령은 뒤로 넘어졌다. 승부 결정. 이강산의 승리, 촌장이 외쳤고 관중들은 환호성을 질렀다. 첫 승리를 거둔 강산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